독서토론 활동이 한창인 광주의 한 초등학교. 어떤 학생은 앉아서, 어떤 학생들은 누워서 수업에 참여합니다. 두 시간이 지난 쉬는 시간, 독서토론 수업이 이뤄지던 공간은 어느새 동아리들의 공연장이 됐습니다. 네, 이곳은 사 층 동아리 공간입니다. 예, 이곳을 보시면 벽에 설치된 큰 거울을 보면서 댄스 동아리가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요. 네, 또 이쪽을 보시면 학생들이 신발을 벗고 편하게 올라가서 만들기 활동을 하는 공간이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그저 큰 넓은 공간이었던 이곳이 때로는 동아리의 공연장이 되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학생들의 쉼과 배움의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지난 이천사 년 개교한 이 학교는 공장들과 큰 도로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학교 주변에 놀 공간이 없던 아이들이 학교 안에서 가장 원했던 건 마음껏 놀고 쉴 수 있는 공간. 지난해 초 학생이 중심이 돼 교사, 학부모, 공간 전문가가 참여하는 학교공간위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공간위원회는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몇 달간 협의하고 지역의 다양한 공간을 답사한 끝에 배움과 쉼의 공간을 탄생시켰습니다.
저희들이 마음껏 동아리 활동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체험도 할 수 있고 약간 직접적인 체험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이 사 층 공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의 상상을 현실로 처음 만들었던 경험은 지난 이천십칠 년 벤처 기부 펀드인 C 프로그램의 배움의 공간 프로젝트를 통해서입니다. 공간 전문가의 지도 아래 학생들이 설계에 참여해 삼 층 놀이공간을 탄생시켰고 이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학교 곳곳을 변화시켜 나간 겁니다.
죽어있던 공간이 아이들이 한둘씩 모이기 시작하고 그 모인 아이들이 함께 이야기하고 서로 있다 보니까 그것들이 편한 공간이 됐고 아이들이 그 공간에서 자신들만의 새로운 그 놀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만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공간 혁신은 교실에서도 일어났습니다. 예, 이곳은 삼 학년 교실입니다. 의자와 책상 그리고 칠판을 보면 별로 이렇게 달라 보이지 않는데요. 근데 이곳을 보시면요, 이렇게 매트와 사물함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편하게 누워서 생활할 수 있는 일종의 아지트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편을 가보시면요, 이렇게 탁구대와 배드민턴 네트 그리고 당구대까지 수업이 끝나면 아이들은 교실을 편하게 쉬고 놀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생활하면서 느꼈던 불편함과 희망사항을 자유롭게 토론해 교실마다 색다른 공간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공간 하나하나의 특색에 맞는 이름이 붙여졌고 저마다 좋아하는 공간도 생겼습니다.
저기 가림판 있는 쪽이 제일 편해요. 친구들과 폭탄 게임도 할 수 있고 인형놀이랑 팽이랑 책도 읽을 수 있어서 재밌어요.
여기 그림 그리기 칠판이요. 공부할 때도 활용할 수 있고 그림 그릴 수도 있고 친구와 퀴즈 같은 것도 할 때 칠판에 적으면서 하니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학생들은 직접 만든 공간인 만큼 애착을 갖게 됐고 공간 이용에 대한 규칙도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갔습니다. 단순히 예쁘고 편한 공간을 만드는 것에서 나아가 주도적으로 공간을 만들고 규칙을 정하는 과정이 또 하나의 배움이 되고 있습니다.
내 의견이, 우리의 존재가 이런 것들을 자기의 어떤 그런 존재감을 더 갖게 되지 않을까. 또 학교 생활하면서 즐거운 마음을 또 많은 성장을 아이들이 가져오게 되는 그런.
학생들의 관심과 주도적 참여로 변신을 거듭하는 학교. 학교와 함께 학생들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EBS 뉴스 송성환입니다.